이제부터 이 편이었습니다. 소원이 없음. 이 편이라고 말하긴 좀 그렇지만 어쨌든 이 슬라임 막 어디서 만드나요? 라고 막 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이건 제가 만든 슬라임이 아니라 파는 슬라임입니다. 아, 아셨죠? 파는 아이 슬라임입니다. 아, 너무 느낌이 좋네요. 됐다. 카메라는 제 손 때문에 영상이 잘 안 보이겠지만 기다려봐요, 여러분. 됐다. 이제는 좀 잘 보이시겠죠? 아, 분홍 슬라임 너무 느낌 좋대요. 파란 슬라임도 이렇게 느낌이 좋은데 아직 근데 기포가 많이 안 차면 무서워 보실 수 있는데요. 아, 이거 파 이거 봐봐요. 이거랑 너무 차이 나지 않아요? 근데 이 슬라임이 이 슬라임입니다. 섞어서 그래요. 안돼, 내 머리카락이 들어갔어. 큰일 났다. 내 머리카락, 내 머리카락, 머리카락. 어떡해, 내 머리카락. 야, 너 내 머리카락 들어갔었니? 아니, 들어갔어.